봄 구십삼. 숨죽여봄, 숨쉬어봄, 휴식, 안식이 생사해탈이요 열반락이다. 지금 당장 이 자리 이 순간에 내가 진실로 바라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몸이 아프지 않고 마음이 괴롭지 않고 푹 쉬고 싶은 것이 진실이 아닐런지요. 문자를 쓰면 열반적정으로 열반의 경지는 모든 모순을 초월한 고요하고 청정한 경지에 들고 싶어하는 니르바나에 대한 소망이며 모든 괴로움을 부르는 모든 어리석음의 완전한 소멸을 소원하는, 소원하는 진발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바라는 것은 생사해탈이며 열반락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살아생전에 가장 꺼리고 싫어하는 죽음 속으로 숨죽여봄, 숨쉬어봄이라는 문으로 들어간다면 몸에 괴로움이 없고 마음에 번뇌가 없으니 편안하고 평온하니 해탈의 상태이니 푹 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숨죽여봄, 숨쉬어봄이 생사해탈이요 열반락이니 언제 어디서나 당장 소원성취가 가능합니다.
봄 구십삼. 숨 죽여봄, 숨 쉬어봄, 휴식, 안식이 생사해탈이요 열반락이다. 지금 당장 이 자리 이 순간에 내가 진실로 바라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몸이 아프지 않고 마음이 괴롭지 않고 푹 쉬고 싶은 것이 진실이 아닐런지요. 문자를 쓰면 열반적정으로 열반의 경지는 모든 모순을 초월한 고요하고 청정한 경지에 들고 싶어하는 니르바나에 대한 소망이며 모든 괴로움을 부르는 모든 어리석음의 완전한 소멸을 소원하는 진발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바라는 것은 생사해탈이며 열반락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살아생전에 가장 꺼리고 싫어하는 죽음 속으로 숨 죽여봄, 숨 쉬어봄이라는 게이트, 문으로 들어간다면 몸에 괴로움이 없고 마음에 번뇌가 없으니 편안하고 평온하니 해탈의 상태이니 푹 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숨 죽여봄, 숨 쉬어봄이 생사해탈이요 열반락이니 언제 어디서나 당장 소원 성취가 가능합니다.